And I've been waiting in the shadow of the sun. See some time I know it's been before.
안녕하십니까. 정통경매 사례분석 정경사TV 오신 구독자 여러분 무한한 감사드리고 방문자 여러분도 환영합니다. 이 지금 물건, 오늘 강의 대상 물건 주변을 road view로 살펴보고 있습니다. 이 물건이 현재 서울에 소재하고 있는 단독주택입니다. 이 대한민국 법제도 경매의 특유한 그런 그 법률 제도 권리분석은 대한민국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 소재지가 서울이다 하더라도 제주도에 있든 부산에 있든 어디 내륙 어느 지방에 있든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서울에 있다 하더라도 권리분석하는 그 어떤 거쳐야 될 관문은 똑같은 겁니다. 자, 연희동에 이 연세대학 후면 대운동장 야구장 있고 홍대 입구역이 조금은 멀지만은 그래도 뭐 교통이 아주 여건이 나쁜 지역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죠. 이 연희동 어떤 주택가 그리고 성산로 그 대도로변에 가깝습니다. 이 부동산을 매입한다는 거는 여러분 땅을 사는 겁니다. 땅을. 자, 이 면적이 78평, 한 80평 됩니다. 토지 면적이. 감정가 23억이고 건물 면적 120평. 훌륭하죠? 이 단독주택은 공유 전유 면적인 거 아시죠? 공유면적. 뭐 이 주상복합의 특히 공유면적이 많고, 그 다음에 아파트 공유면적, 그 다음에 연립빌라, 작은 순서로 내려가는 겁니다. 자, 토지 면적은 어떻게 됩니까? 우리가 지금 현재 한 12층, 14층 짜리 아파트 보통 토지 면적이 내 땅이 5평에서 7평 정도 됩니다. 보통 평균 쳐서. 근데 40층, 50층 뭐 랜드마크 재건축 추진해서 들어간다. 용적률이 올라가는 겁니다. 내 땅 2평 내지 3평입니다. 그러면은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이 협소하지 않습니까? 다른 그 나라에 비해서. 이 작은 나라에서 토지를 사서 토지 가치가 올라가는 거지. 건물 어떻게 됩니까? 좀 이따 감정평가 보겠습니다. 연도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건물 감정평가액은 뭐 주식으로 말하면 하향 트렌드로 쫙 급경사로 내려가는 겁니다. 거의 평가금액이 없어집니다. 그러면은 차후에 미래의 투자 가치는 어디 있겠습니까? 토지입니다. 토지. 제가 이 경매 정경사TV 법률 전문성 리갈마인드를 바탕으로 한 법률 해석 능력을 내세우고, 그 다음에 오래된 경매 투자 경험, 예전에 그 임야 매매증명 제도라는 게 시행되기 전에는 임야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. 거의 1년에 100%입니다. 단 도로에 접한 거. 그 간단한 그 투자 요령에 의해서도 1년에 100%씩은 더 벌었습니다. 옛날에 화원반도, 청송, 뭐 7만 5천 평, 평당 100원 짜리까지 있었습니다. 뭐 그린벨트나 특별한 행위 제한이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에 의해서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쌌었습니다. 땅값은 꾸준히 상승합니다. 왜? 공급이 유한하기 때문에. 건축물, 건축비만 있으면, 건축비 뭐 300, 400 하다가 요새 900, 1000, 1100 고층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레미콘 타설하는데도 큰 비용이 들어가고 고도의 기술이 들어가고 국내 몇 명이 없답니다. 그 고층 아파트를 완공까지 시공까지 할 만한 그런 전문가가. 자, 최저가 요번에 두 번 유찰돼 갖고 12월 24일 하필이면 크리스마스 이브에 진행이 되네요. 15억에 진행됩니다. 청구금액 개인 채권자입니다. 개인 채권자면은 야, 이게 그 청구금액이 17억이다. 그러면은 감정가가 23억인데 최저가 15억이고 요번에 2회 유찰돼서 64%에 낙찰되면은 돈을 다 못 받는 부분이 발생하는 그런 채권자에 의해서 경매가 들어갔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폐무부재, 점유관계 미상, 안내문을 보통 부착을 하죠. 사람 못 만나는 경우에. 이거는 현재 그 재경매에 들어가서 입찰보증금, 이거 입찰보증금 얼마 갈아야 됩니까? 14억 9,100, 1억 4천만 원이 법원에 내야 되는 겁니다. 입찰서 쓰려면은. 근데 나는 아니겠지. 나는 예외겠지. 하는 그런 의식구조를 갖고 권리분석을 매끄럽게 다 이해가, 아, 이게 이래서 이렇게 됐구나 하는 거를 이해가 가기 전에 별 문제가 없는 거 아니야 이거 하고 들어갔다 1억 4천 뛰는 돈이 2012년 2017년 기준 연 700, 3,500에 달합니다. 그래서 이 매수신청 대리인이라는 제도가 생겨난 겁니다. 법원 경매가 까다롭고 위험하니까 법원에서 물건 명세서라든지 현황 조사서를 전부 다 이해관계인한테 열람을 하게 하는데 또 불구하고 비합리적인 그 피해자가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매수신청 대리 대법원에서 소정 교육받고 그 입찰보증금에 대한 손해가 났을 경우에 변제 보증보험이나 공제조합에 의해서 그 별도 2억을 추가로 공인중개사 2억, 매수대리인 2억, 합계 4억에 대한 손해담보를 하고 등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. 권리분석 따로 의뢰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. 쉽게 얘기해서 입찰보증금에 대한 방어는 권리분석만 의뢰해도 방어됩니다. 자, 뭐 명도까지 입찰 매수대리 입찰 봐드리고 뭐 입찰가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을 하고 쭉 같이, 그리고 그 기록 열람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된 다음에야 열람할 수 있는 기록 열람까지 해야 권리분석의 완결 종결 편이 되는 겁니다. 거기까지 일 다 봐드리고 하니까 그 캡처하셔갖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보니까 말소기준 권리가 조흥은행 2003년이죠. 2억 4천. 금액이 좀 작습니다. 이 경매 신청 채권자에 비해서 신한은행 1억 2천, 그 개인 채권자 있는데 말소기준 권리 2003년인 걸 기준에서 전입, 대항력이 발생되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한 전입 2023년 7월 11일, 2024년 두 사람 다 외국인이 됐던, 아까 말씀드렸죠. 대한민국 한반도하고 부속도서 동일한 법제도가 명도에서도 민사집행법입니다. 강제집행을 그냥 사람 사서 하는 줄 하면 되는 줄 알고 했다가 권리행사 방해라든지 자력구제는 민법상 금지가 됩니다. 집행관실에 가면은 거기에 등록된 인력들이 있습니다. 그 명도에 대한 비용을 합법적으로 지불하고 명도를 할 수 있는 대상입니다. 이 지금 보증금 500, 보증금 500. 아마 이 2003년 기준에 의해서 그 소액임차 보증금이 상당 부분 해결이 되리라고 봅니다. 못 받는 돈은 채권, 어떤 배당 순위에서 배당이 되니까 입찰 보시는 입장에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임차인이 두 명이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, 건물 감정가 1억 2,600입니다. 총 감정가 23억인데 5.4%밖에 안 되죠. 이게 미래입니다. 아파트 12층 뭐 목동, 분당, 재건축 해갖고 40, 50평짜리가 주어졌을 때 건물 감정가는 이 가격을 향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염두에 두고 선호하시든지 취득하시기 바랍니다.
땅을 사는 겁니다. 땅. 합리적인 어떤 그 의학적인 그런 데이터 또 일부 나오는 모양인데 고층에서는 애완동물도 건강 상태가 좀 안 좋은 결과가 나온다나 그런 이제 데이터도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전입세대 해서 외국인 체류조사까지 하게 돼 있죠. 이게 현황 조사서입니다. 이게 법원 직원이 개시결정 떨어진 다음에 일주일 내지 2주일 사이에 현장 가갖고 쭉 보고 유치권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 점유 개시가 경매 개시결정일 이전부터 개시가 됐는지 그리고 계속 점유하고 있는지 해서 유치권을 깰 수 있는 그런 근거가 현황 조사서에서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외국인 체류 조사까지 열람해갖고 채무 문제 점유자 만나지 못하고 안내문을 부착한 그런 결과를 기록한 문서입니다. 물건명세서 여기에는 이제 권리변동 사항이라든지 그 확정일자 뭐 대항력하고 배당 신청한 그 여부, 그 다음에 돈을 못 받게 될 경우에 임차인이 그 선순위 임차인이 못 받게 될 경우에 우리 입찰자가 임차 보증금을 내줘야 될 채무가 승계가 되는지, 그러니까 법원에 내야 되는 돈이 20억인데 갑자기 한 5억 정도가 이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갖고 추가로 부담을 해야 되면은 물건을 잘못 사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거기서 감정가를 상회한다든지 해서 입찰보증금을 포기하고 물건을 포기하기까지 얼마나 그 정신적으로 어렵겠습니까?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거. 그러니까 신중하게 싸게 살 수 있는 만큼 신중하게 철저하게 정확하게 점검하셔 갖고 입찰 보시기 바랍니다. 문건 접수 내역 그 정경사 TV에서 그 이제 무한한 그런 진짜 격려 응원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은 거쳐가는 관문 정도는 순서는 익숙해지셨으리라고 봅니다. 그리고 이 최종 화면에 연결시켜놓은 무료로 정경사TV 영상 쇼츠 한 120개, 이 롱폼 한 170여 개, 한 300여 개 다달하고 있는데 일주일에 일과 후에 한 4시간씩 한 4주 내지 5주 투자하시면은 이 색깔 빨간 띠, 태권도에서 말하는 빨간 띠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셔야 제가 지금 설명하는 게 아, 저걸 왜 저렇게 강조하고 있구나 하는 게 이해가 가시고 또 본인이 직접 해석할 만한 그런 그 상태까지 가셔야 이 다음에 말하는 입찰가 산정을 내 능력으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차순위 매수 신고가 되든 아니면 떨어지든 자, 이 교부청구 중에는 국, 공공이 중요합니다. 국세, 양도소득세라든지 상속세, 좀 금액이 크겠죠. 이 순위변동, 법정 기일에 의해서 2013년 4월, 5월 지방세법, 국세법이 개정되면서 이 중요성이 더해졌습니다. 법정 기일이 선순위 임차인보다 말소기준권리하고 대비해갖고 아, 배당이 이렇게 되겠구나 하고 생각하고 입찰을 받는데 법정기일이 앞서는 국세가 있다든지 또 교부청구 중에 지방세로 추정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 법정기일 순서가 바뀌면은 내가 생각했던 얼마에 20억에 샀다고 생각했는데 27억짜리가 될 수도 있고 30억짜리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 물건을 토해내는 너무나 아까운 발생에서는 우리 정경사TV 한번 들어오신 분들은 그런 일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초기 영상은 주로 안 맞아야 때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박싱에서. 안 터지고 경매 조금 까다롭고 위험한 것 같은데 우선은 재경매 주인공이 되지 마셔야 크게 벌든 적게 벌든 땅을 위주로 사서 투자한 결론이 나오든 그런 어떤 대열에 합류하실 수 있는 거니까 권리분석 절대 간과 가볍게 생각하고 지도 모르니까 권리분석 이래는 그런 어떤 경매에 대한 체험도 부족하고 그런 가볍게 취급하는 영상 아예 그 눈길도 돌리지 마시고 귀도 기울이지 마시기 바랍니다. 낙찰가 분석. 자, 이 단독주택에 대해서 들쑥날쑥합니다. 많이 쓴 사람들은 75%, 80% 근접해 쓴 경우도 있네요. 연희동에. 이런 경우에 등 떠밀려서 저 사람이 경매 좀 안다 해서 부탁을 했는데 왜 그 사람 매수대리 신청 자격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없으면서 이 입찰 뭐 잘 알겠지 하고 하는 의뢰인한테 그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의뢰받아갖고 내뱉는 성실한 어떤 검토 과정이 없는 입찰가에 의해서 비합리적인 입찰가 쓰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. 절대 그 선순위 임차 보증금이라든지 불법 건축물, 시가표준액 1년에 10분의 1씩 2회 부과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원상복구금을 받아갖고 상당한 건축비 부담 때문에 또 경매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 대개 한 70% 정도 산출한 것 같습니다. 제가 보는 사이트에서 이 예상 낙찰가 감정가 23억 3천인데 17억 7,900 한 18억 정도 이 돈을 산출하기 전에 이렇게 들쑥날쑥한 경우에 딴 방법 없습니다. 근처에 가시는 겁니다. 임장을. 어차피 현장 한번 가셔야죠. 가셔갖고 이 주소지 근처 뭐 요새 좋아져갖고 그 다음이나 네이버 지도에서 치면은 인근 중개사 쭉 나올 겁니다. 인접 중개사. 여기 우리 자료에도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가서 급매물을 수배를 해보시죠. 급매물을 수배해 봐갖고 급매물이 얼마에 나와 있다 하는 거 필히 아셔야 됩니다. 이 매매 사례가 드문 경우에는. 그래갖고 급매물을 내가 이게 이 물건 입찰 봐서 최고가 매수신고인이 아주 안타깝게 된다든지 떨어졌다든지 아니면 내가 꼭 이 연희동 이 지역으로 이사를 가고 싶다 하는 경우에 그 합리적인 낙찰가를 산정하셔갖고 권리분석도 거의 내 능력으로 3분의 2나 100% 완성하시고 낙찰가도 합리적으로 산출하셔갖고 만약 떨어졌다, 그 동네 가고 싶다 하면은 이 가격 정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아니면 그 급매물을 매수하시든지. 이 물건도 그러고 이 쭉 내역을 보면은 일반 매매가 불가능한 물건 거의 없습니다. 이 채권 상태로 봐서 멀쩡하게 이 집이 23억 감정가가 나오는데 여러분이 역지사지로 이 소유자면은 일반 매매로 내놓으면 얼마에 내놓겠습니까? 감정가보단 좀 더 약간 상회하는 금액으로 내놓는 게 상례입니다. 거기 찾아가서 한 30% 깎아 달라고 그래 보십시오. 어떤 반응 나오는지. 욕먹지 않으면은 매드맨 취급당하기 십상일 겁니다. 그래도 경매는 만약 24일날 낙찰이 됐다. 일주일 뒤에 매각 결정일 잡히고 매각 결정이 떨어지면은 그 결정의 효력이 확정이 돼야 대금 납부 기한을 잡습니다. 일주일, 일주일, 2주일은 훌륭한 소유자, 채무자로서의 방어할 수 있는 기간이 되고 거기에 이꼴 경매에서 놓쳤다 하더라도 일반 매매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14일은 안전하게 주어집니다. 대금 납부 기한이니까 대금 납부 전까지 한 달 잡고 대출 알아보고 하는 그런 입찰자가 있다고 그러면은 40일 정도까지도 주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오늘은 조금 좀 부담되는 설명까지도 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 영상 선정 과정부터 촬영, 그 다음에 이 애드립으로 즉흥 언어로서 전달하고자 하는 정경사TV 구독, 좋아요, 알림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